오를 만한 종목을 콕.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이 안드로이드 모바일 앱을 출시했습니다. 구글 플레이에서 콕스톡을 검색하셔서 설치하는 방법과 랜딩 페이지 접속 후 하단에 구글 플레이 다운로드하기 버튼으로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앱 설치를 하셨다면 회원가입을 진행해주세요. 그 다음 전체 메뉴를 클릭합니다. 회원가입을 한 후 로그인을 합니다. 무료 체험 신청하기를 클릭하고 콕스톡 무료 체험을 경험해보세요. 이 주 동안 무료 체험 이용이 가능하며 총 네 개까지 상품 신청이 가능합니다. 상품은 시가매매 일 호, 이 호, 종가매매 일 호, 이 호 총 네 개입니다. 그럼 어서 가서 콕스톡 앱을 다운받아 무료 체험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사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의 상한가 특징주에 대한 내용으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일은 우선주 종목 두 개와 스팩주 한 개를 포함한 총 여섯 개의 상한가 특징주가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소개할 상한가 종목은 이엠넷입니다. 일본 법인 이엠넷이 소프트뱅크와 자본제휴를 결정했다는 소식에 주가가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엠넷은 지난 이십일일 공시를 통해 소프트뱅크와 백팔십사억 원 규모의 일본 법인 이엠넷 재팬의 주식 칠십팔만 오천 주를 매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엠넷은 지분 매각 대금을 전액 현금으로 수령할 예정이며 자본제휴가 완료되면 소프트뱅크가 지분율 사십일 점 칠오 퍼센트로 이엠넷의 일 대 주주가 되고 이엠넷은 이 대 주주가 됩니다. 다음 종목은 선익시스템입니다. 메타버스 관련주인 선익시스템이 넷플릭스 메타버스 구독형 게임 서비스 진출 소식에 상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넷플릭스는 최근 애플 아케이드와 같은 구독형 게임 서비스 진출을 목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 종목은 애니플러스입니다. 애니플러스가 일 분기 흑자 전환에 성공하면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애니플러스의 일 분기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백삼십오 퍼센트 증가한 팔십오억 원이며 영업이익과 순이익은 각각 이십구억 원, 이십사억 원을 기록하면서 전년 동기 대비 흑자 전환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우선주 종목인 한화우와 하이트진로홀딩스우 두 개의 우선주가 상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방산주인 한화우는 문 대통령과 바이든 대통령이 정상회담에서 한미 미사일 지침을 종료하면서 주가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하이트진로홀딩스는 일 분기 매출액과 영업이익 호실적의 상한가를 달성했습니다. 올해 일 분기 하이트진로의 매출액은 오천삼백오십억 원이며 영업이익은 오백이십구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다음은 스팩주인 삼성스팩 사 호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삼성기업 인수목적 사후는 올 일월 이십오일 설립됐으며 자본금은 사억 이백만 원입니다. 공모가액은 이천 원으로 총 공모금액은 칠십사억 원을 기록했으며 상장 주관사는 삼성증권입니다. 이상 주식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